It's 주쇼 타임.
운명이 할 짓이네.
아저씨가 유튜브 한번 봐주시에 슈퍼 니달리 캐리하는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캐리는 아직 안 했는데요. 보여드릴게. 니달리는 약간 검증된 수표이기 때문에 맞아요.
이 몸이 길을 안내해.
시참 맞아. 밸런스 잘 짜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밸런스 잘 짜서. 근데 우리 방에 정글러가 없어. 우리 방에 정글러 한 명밖에 없어. 헤이헤이님. 서포터는 두 명이야. 서포터는 두 명이야. 이 민재님 기억하고요.
날 가두어둘 순 없어, 소환사.
그 다음에 그 누구였지? 럭스밖에 못해? 아, 맞네. 럭스 걔 뭐였지? 럭스밖에 못했까? 럭스가 최고단가? 그분. 됐습니다. 오, 리시 너무 좋아. 자, 일단 리시 너무 깔끔하고요. 보여는 드릴게. 마우스 무빙? 게임을 많이 해서 그런지 지금 마우스 무빙까지 좋아요. 자, 확인. 근데 전 라인 다 들어가서, 네, 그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아직까지 고정 10명이 딱 돼야 돼. 상금을 걸어야 되나, 그러면? 상금은, 아, 나 돈 없어. 네, 감사합니다.
오, 오.
상금을 어떻게 걸지? 맞아, 럭스는 똥채님. 저분이 서포터는 있고. 근데 럭스를 밴하면 저분 할 줄 아는 거 있나? 그것도 궁금하네. 근데 뭐든지 나 밴하겠다. 내가 제일 느낌 있으니까. 근데 방풀하면 안 되지. 저분 럭스 밴 당하면 나중에 하게 될 때 럭스 밴 당하면은 블리츠 파이크도 한다고요? 확인. 근데 나중에 진짜 그런 날 상금을 걸어야 하겠지? 그래야지 몰입감이 있고 하겠지? 근데 나는 해설하는 쪽을 가는 게 낫지. 뭐야.
퍼스트 블러드.
아이.
안 될 것 같은데, 케이라?
갔다.
먹잇감을 찾아서 내가 이끌어주지.
안돼, 안돼. 나 못 도와주는데. 와, 빡세다. 와, 이번 판 이렇게 빡세? 개재밌네?
본능이
와, 이런 판이 너무 재밌어. 결국엔 이거 애쉬가 잘해야 되는 건데. 사일러스 leveling 망쳤죠? 지금 레벨 3 leveling 망했습니다, 사일러스.
Bottom 한 번만 와주실래요?
아, 지금 사일러스 가가지고 안 될 것 같고요. 제가 좀 이따 갖고 이면은 바로 갈게요. 제 사일러스 bottom 쪽이에요.
네. 네.
사일러스가 좀 많이 칩니다. 자, 될 것 같긴 한데 사일러스만 없으면. Q 맞음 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이 몸이 길을 안내해주지.
안된다 안된다. 빡센 걸 좋아하는 치즈스틱. 내 생각에는 내가 해설을 하고 만약에 5대5 대전을 하게 되면 내가 해설하는 게 나아. 아니야, 그건 다들 방풀하려고 난리 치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확인해보자. 상금은 걸어야 돼, 무조건. 무조건 상금은 걸어야 돼. 3판 2선 하면 너무 힘들고, 3판 2선하고 방조 때려도 되는데, 3판 2선에 상금 만원씩?
기계.
상금은 만원씩 하면은 우리 팀이 이기면 4만원이잖아. 상대 팀이 이기면 5만원 확인. 5만원 정도 쓸 수 있지? 나중에 한번
아,
먹잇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한다, 상대 bottom.
예, 지금 상대방들이 다 잘해요. 그래서 재밌어.
개념이 있네요.
지금 정글도 개념이 있고, 그래서 이런 판이 재밌긴 하죠.
날 가두어
말도 하고 게임도 하고 정신이 없을 듯. 저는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정글러여가지고. 저는 그치만 생각은 계속해요. 어딜 갱갈지. 아니? 아우. 이거 르블랑 한번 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르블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볼게요.
본능이 나를 인도하지.
아쉽다.
와, 이거 뭐지? 상대방?
내가
뭐야.
레드 먹고 갈게, 가서. 아, 상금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아, 그것도 고민이네.
문화상품권 5,000원 해가지고 코드 보내면 괜찮을 것 같은데.
5,000원, 5,000원 뭐 할 거 있어요, 근데?
뭐 그냥, 뭐 그래도 그냥 10,000원, 다음에 스킨 살 때 15,000원 써야 되는 거 10,000원 쓰면 되는 거.
스킨도 못 사잖아요. 아, 그러면은,
네, 문상 코드 보낸, 저 그거 할게요.
이 몸이 길을 안내해주지.
아, 까비. 아,
적을
나이스! 믿고 보는 니달리!
이게 운명들이 할 짓이야.
안 될 것 같은데? 무리하지 말죠. Q 한 번만 쓸게.
네.
역시 맞아. 아, 10,000원으로 가겠습니다. 3판 2선 10,000원. 우리 팀이 이기면 에이스. 에이스들한테 10,000원 한 장 더.
오.
우리 팀일 경우. 근데 우리 팀이 이기기가 빡세죠, 사실 보면. Why? 일단 방풀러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10,000원 하나 더.
먹잇감을 찾아서.
너 왜 이렇게 잘하는 척하냐? 오, 뭐야, 피했어?
날 가두어둘 순 없어, 소환사.
아, 좀 애매하게 쏠걸.
르블랑. 안 가도 되죠?
예. 잡았어, 잡았어.
적에게
아니, 뭐해! 아! 와, 레전드, 진짜. 와, 아칼리 레전드 찍었다.
아, 애매하게.
제압되었습니다.
다행이다. 와,
쌀도 같이 있어요, 싸울 때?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이끌어주지.
와, 아칼리 레전드, 진짜.
이 몸이 길을 안내해주지.
여기쯤에 있을 것 같은데.
콩을,
어떤데? 이게 바로 정글 차이! 이 정글의 노련함입니다. 피지컬도 있고 노련함도 있고. Q 한 대 맞추고.
본능이 나를 인도하지.
최대한 못 가게 늦춰주기. 최대한 못 가게 늦춰주기. 어떤데? 어떤데?
이게 능력.
나이스! 와, 확실히 역시 쪼를 해야지 이게 팀 운이 좋구만.
우리 너무 무리한다, 우리 자식.
잘 조절해주세요. 예.
쌀 아래에요.
Bottom이 안 터지니까 너무 좋다. 뭐 나도 이제 bottom 욕할 자격이 안 됩니다. 블리츠 했는데 너무 터트려가지고. 좋다. 사이 아래 확인. 용은 줘야겠지?
아이고. 어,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데려가나?
나이스.
데려가나? 데려가나? 데려가나?
데려가!
나이스.
적을
나이스! 데려가서 mid bottom 공짜.
징크스 노플이에요.
와, 이게 안 죽어?
먹잇감을 찾았어.
아이, 저 르블랑 뭔데 나랑 컨트롤 싸움 하려는 거야? 이해할 수가 없네. 신의 형태 추적한 니달리 친추도 나쁘지 않은데 친추해주기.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내가 너무 게임에 집중해서 채팅을 못 읽었어. 미안합니다. 집 갔다가 욕먹을게요. 무상 나눔이 아니라 나중에 구독자 한 10명에서 20명 사이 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내 방송 많이 시청하는 사람들 위주로다가 팀을 꾸리는 거지. 아마 다다음 주 정도?
그럼 땄어요.
나이스. 확인했어요. 한 컷도 좋습니다. 와, 미쳤다.
나이스.
진짜 잘했다. 문산 나눔이 아니라, 근데 진짜 방풀 하면 안 되는데. 약간 근데 헤헤님은 방풀 절대 안 할 것 같아. 정글 해도. 약간 방풀 의심 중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괜찮아요. 충분히 잘했습니다. 용어 공짜?
날 가두어둘 순 없어, 소환사.
와, 좀 치네. 안돼, 애쉬 안돼, 애쉬 안돼, 애쉬 안돼. 아, 뭐해?
어, 저 뛸게요. 우와, 딜 세다. 갈게요, 갈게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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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해주세요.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자, 모래했습니다. 위로 모래했어요. 어떤데?
나이스.
믿고 보는 니달리, 주달리, 어떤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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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이거 블록 화장 치고 욕 먹어요.
오케이, 확인. 아, 너무 무리할 뻔했는데 이런 게 좋아, 이런 거. 자, 쉽게 피하는 거. 그치? 근데 그런 것도 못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것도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 브론즈 씬에는 그런 것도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그건 안돼, 시청 많이 해요. 그러니까 민경민 님도 준비 좀 해. 12월 말 정도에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확인.
제압되었습니다.
잡았어. 잡아.
내가 이끌어주지.
내가 아니더라도 잡겠지 뭐. 와, 뭐야? 어디로 사라졌대?
들어왔어요. 위어, 위어.
아, 이거 왜 점프가 안 돼?
제가 잡았어요.
나이스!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오, 살았다, 살았다.
아, 데려가면 돼요, 데려가면.
아!
네. 이걸 용 공짜?
네네.
자, 아마 12월 말에 문상 사가지고 코드 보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뭔데, 애쉬 득도했구나.
역시, 뭐야.
애쉬 득도했구나.
이게 운명인들이 할 짓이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확실히 주달리는 믿고 봐도 됩니다. 예, 확실히. 욕 먹었어요. 지금 여기서 깐족깐족 걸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사일러스가 못해, 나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만나면 이긴다 마인드. 오케이, 좋아요.
날 가두어둘 순 없어, 소환사.
확인했어요. 천천히.
얘가 진짜예요.
나이스!
미쳐 날뛰고
오케이.
나이스! 아, 좋아.
먹잇감을 찾아서.
르블랑 근데 진짜 좀 치는 느낌인데 나한테는 안 되지. 예. 짬밥으로.
갈게요.
가면?
이 몸이 길을 안내.
짜자자잔. 짜자자잔. 요런 느낌. 하웨!
네.
와, 창 미쳤다. 다 맞네, 이거. 역시 믿고 보는 주달레. 오케이, 전력 먹어야지. 아, 블루만 먹고 천천히 해도 됩니다. 썰에 나올 것 같은데. 왜 니달리가 4tier인지 모르겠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터트려주고. 여기에 와드를 박을 생각을 하네?
본능이 나를 인도하지.
대단한데?
오, 여기 누구 있다, 여기 누구 있다.
자, 집에 갔다 와. 잠깐, 잠깐, 잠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씨.
됐어, 됐어, 됐어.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됐어요?
가는 중.
소라카, 소라카.
나이스. 나이스. 어떤데? 100%다. 나의 창은 100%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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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 마크 할게요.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시간 끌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바로,
운명인들이 할 짓이냐.
그냥 먹어요, 저는.
바로 가겠습니다. 점프가 안 돼?
아, 자, 렌즈 7초인데 좀만 기다렸다 먹어요. 좀만, 딜 좀.
나 강타가 없어가지고. 아, 근데 더 이상 시간 끌려.
좀만 기다려요, 좀만 기다려요, 좀만 기다려요.
예. 나 강타가 없는데? 아, 이거 구도 안 좋다.
살아나, 살아나. 오케이, 예, 빨리
어? 나 왜 죽었지?
어,
허허.
제압되었습니다.
아, 3,000원을 안 썼어. 3,000원을. 아, 적금 들었네. 게임 끝내겠습니다. 적금 풀었어요.
어.
자, 가자. 623 Let's get it time. 아직 배고프다. 됐어, 됐어. 잡을 수 있어. 둘이 한번 보여줘.
날 가두어둘 순 없어.
그렇지.
오호.
뭐야, 궁을 저거 뺏었네. 레전드. 괜찮아, 나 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이끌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빠른데?
먹잇감을 찾아서.
와우, 살벌했다. 와, 확실히 bottom이 안 터지니까 게임 할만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몸이 길을
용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먹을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후딱 먹자.
좀 아카리 좀 봐주러 갈게요. 아, 나이스. 뭐야.
이거 쌓여 오거든요. 여기 와야 돼, 여기.
학살 중.
네네, 갈게요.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요.
예, 내가 먼저 들어가면 안 돼요.
본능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괜찮아, 괜찮아.
학살 중입니다.
케이리, 케이리, 나이스.
더블 킬.
이 고양이들에게 진짜 발톱이 뭔지 보여.
와이 샌데.
오케이, 어.
오, 살았다. 아,
근데 케이리 2kill이나 먹어서.
맞아, 맞아. 괜찮아, 이득이에요, 이득. 용까지 먹고 먹었다.
이게 능력인들이 할 짓이냐.
괜찮다. 나쁘지 않다. 시야가 밝으니까 이제 와드 시야 지우는 걸 살게요. 오호. 와, 뭐 여기 있는 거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너무했다 이건.
뭐, 이렇게 못 먹을까? 롤롤롤. 왜 아무도 안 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무빙을 쳤어야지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 가두어둘 순 없어.
먹고 들어가서. 오, 뭐야. 센스 좋은데요?
그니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방풀 왜 썼지? <laughs>
내가 이끌어주지.
안 써도 되긴 했었는데.
이거 미드 밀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공도 못 쓰게 죽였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한 대. 저 한 대로 못 때렸네. 아, 이거 샀으면 잡았는데. 아, 까비. 아, 이거 쓸데없는 지팡이 샀으면 잡았는데. 아, 까비. 아깝다, 아까워. 아, 놀아보자.
먹이.
르블랑 한번 보죠.
네. 잠깐만요. 저 일단
우와, 맞다. 뭐 명상.
13레벨을 찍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됐어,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아, 바로 쳐요.
근데
어차피 뭐 할 게 없는데.
예. 잠시만요. 지금 약간 얘네들도 바로 의식하고 있어가지고 싸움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뭐야. 네, 지금 오우 힐이 안 되네.
아, 바로 의식하고 있고. 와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본능이 나를 인도하지. 인내하라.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가자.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네, 바로 가도 되긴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짧은데?
더블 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끝낼 수 있겠는데요?
나이스! 끝내자!
끝내, 나이스.
끝내자! It's 주쇼 baby! Oh my god! 와, 인정이야. 유튜브 하고 있는 주쇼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확실히 레오나는 진짜 인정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어떤데?
그,
아, 힘들었다. 왜 한 판 한 판 이렇게 힘들어진 거지?
저랑 같이 하면 이길 수 있어요.
아, 맞습니다. 자,
마무리. 더블 킬.
가자. 일단 이길 수 있었던 이유, bottom이 안 터졌고 내 멘탈 건드리는 사람이 없었어.
마무리.
그래서 이긴 겁니다. Good job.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열심히 질롤.